어, 태양전지판 종류를 따라서 종류를 따라서 이렇게 전기를 걸어주는 방식, 전기선을 연결해 가지고 전기선 안에 구리선이 대중소 또 두께가 틀리면 주파수 방식 걸어줘서 더 효과가 있습니다. 이때 전기선은 태양전지판이다 여러 개 놓으시면 더 좋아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예, 전기를 동시에 걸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이런 배터리 구조, 이 차 전지라든지 이런 것을 축적하는 구조는 되는데, 금속에다 전기를 축적할 수 있다는 이런 배터리 하셔도 됩니다. 이걸 금속을 배터리로 삼으셔서 카패시터로 만들어서, 그래서 이런 이게 구리판이다 그러면 이렇게 구리판을 알루미늄판도 돼요. 대중소, 대중소, 이게 구리 알갱이들을 이런 식으로 형성해서 이렇게 주파수 방식으로 흘러요. 바식으로도 하는데 이것도 두께를 틀리게 하셔도 됩니다. 소금물에다가 전기 어떤 그, 그, 그 구리 어떤 금속판을 많이 놓고 전기선을 갖다 연결해서 전력 걸어줄 때도 똑같이 할 수 있고요. 이때도 숫자를 각 금속 얇은 금속판을 어, 전기선을 여러 개 연결해 주면 더 전기가 많이 생산됩니다. 그때도 예, 동일하게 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전기선에다가 이렇게 이 차 전지를 달아놓은 축적 구조로 곧바로 이루시면 돼요. 각, 각 전기선마다 다 이렇게 달아야죠. 그래서 아니면 배터리를 이렇게 하거나, 자, 이 차 전지를 이렇게, 이렇게 이런 배터리를 카패시터를 갖다 달아서 축적하는 구조를 만들었다 그러면 이제 이것을 여러 개 달아가지고 전력을 이쪽으로 유도하는 이런 걸 하시면 전력이 보다 많이 생산됩니다. 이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어, 그리고 어떤 피엠 반도체에서도 그렇고, 이게 금속 이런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이제 어, 배터리에서 한쪽 한 하나는 하나는 전기선이 구리선이 똑같다 그러면, 전기선의 구리선이 똑같다 그러면 이쪽은 하나만 연결하고 이쪽은 두 개, 세 개 어, 전선을 연결하면 이렇게 이쪽으로 한쪽 방향 흐르는 어떤 다이오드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전류도 이쪽에서 많이 뽑아집니다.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 나눠져 있냐고 제가 의심했었잖아요. <laughs> 이렇게 이게 두 개짜리도 있는데 말씀이 참 이상한 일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동일한 두께를 이렇게 이쪽에도 만들어 놓은 이런 건전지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전력의 양이 똑같은 것을, 그래서 이렇게 순방향 역방향을 우리 과학 실험할 때 이렇게 하면 바뀐다. 그래서 이게 아마 이게 전력이 더 많이 흐르는 쪽으로 이렇게 바뀐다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터 같은 데나 이런 데도 이렇게 어떤 전기를 모터에다 주고 그럼 어느 방향으로 결정할지 사람 손으로 밀어도 그쪽 방향으로, 그래서 전선을 연결해서 그쪽에 좀 더 전력을 한, 한 선 양쪽에 연결해주고 이쪽은 off 시키고 이쪽은 on 시켜서 그쪽 방향으로 하면 그쪽 방향으로 돕니다. 또는 이쪽은 한 선을 주고 이쪽은 세 선을 주고 해서 전력을 어느 쪽으로 걸어주냐에 따라서 어, 이렇게 세 선 주는 쪽으로 방향이 돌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on off 구조를 가질 수 있고, 피엠 반도체에서도 그래서 이게 어느 한쪽으로 해가지고 전기가 이렇게 어, 전하가 어, 움직이는 쪽으로 어, 그래서 해가지고 전선을 좀 더 많이 걸어줘요. 전선을 갖다가 걸어줘서 전기를 전선에는 동일한 두께다 이쪽은 두 개, 이게 세 개 연결, 이쪽 하나 연결해주면 이렇게 전하가 이동하는 현상이 되게 빨라집니다. 이 기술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전고체 배터리에서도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전고 한후 한쪽으로 전력을 끌어당기는 것을 이렇게 해서 전기를 좀 많이 줘서 전기가 전기를 끌어당기는 현상으로서 전고체 배터리나 배터리 구조에서 그쪽으로 전하 이동을 고체 배터리이기 때문에 빨리 하는 이런 기술을 쓸 수 있어요. 모든 배터리는 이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또는 그 선을 양쪽에 극단에 동일하게 두 선이나 세 선을 놓고 한쪽은 up, 어, 선을 갖다 두 개다 그러면 off를 시켜주고 하나만 하고 저는 세 개, 두 개 주면 두 쪽 피엠 반도체처럼 두 개 쪽으로 전하가 이동하는 현상이 일어나. 이게 일종 이게 전기로서 다이오드 현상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이 기술을 전고체 배터리나 다른 배터리에서, 전고체 배터리에서 약간 전하가 늦게 이동하는 이런 약점을 극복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약간 이렇게 정, 뭐 이렇게 뭐라 그럴까, 저항 현상이 많아지는 게 이게 전하가 늦게 이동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전고체 배터리에다 중간에다가 이렇게 정류장처럼, 정류장처럼 어, 전고체 배터리를 어, 이렇게 알갱이, 어떤 알갱이가 뭐가 됐다는 게 그 전고체 배터리 이렇게 만든 재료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알갱이를 약간 두터운 부분들을 배치해 놓으면 이것이 좀 더 전하가 어, 어, 이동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구리선이다 그러면 이게 구리선을, 전기선을 구리선 두텁게 만들어서 이걸 기점으로 해서 이게 축적되어서 가는 이런 식으로 전고체 배터리를 만든다는 거죠. 이게 전고체 배터리 재료가 뭐가 됐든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에요. 약간 아 그렇죠. 정류장처럼 이렇게 두텁게 만들어서 그쪽을 기초로 해서 전하가 이동하도록 축적되다 이런 기술을 쓸 수 있어요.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